반갑습니다 여러분, 리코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방쌀레 방사라이 해변의 캡트호텔입니다. 구글맵에 캡트호텔 혹은 캡트 방사라이라고 검색하시면 이곳을 오실 수 있습니다. 호텔이다 보니 안쪽에 들어오시는 경우가 드문데요. 개념치 마시고 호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로비의 직원들도 활짝 웃으며 반겨주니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곳은 파타야에서 약 25분에서 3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볼트 택시비는 230바트에서 300바트 정도 예상됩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인공 모래사장도 있고 수영장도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호텔 객실의 위치가 모래사장 위에 놓여진 호텔이다 보니 ocean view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놓여진 다리를 따라 쭉 가시다 보면 수상 카페가 나오는데요. 수상 카페에서 바라보는 ocean view가 굉장히 좋은 곳이고 그저 힐링 자체라고 생각이 드는 곳입니다. 저기에 보시면 수상 카페가 있어요. 야, 참 좋네요. 너무 예쁘죠? 자, 말 그대로 힐링 코스입니다. 늘 올 때마다 이런 모습을 보여줘서 안 찾을 수 없는 곳입니다. 이 모래사장 라인에다가 호텔을 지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리 나와서 수상가옥이라든지 수상카페라든지, 이게 지금 수상가옥이에요. 이게 호텔입니다. 우리 경석이 형님 쉬시는데 편하게 쉬시라고.
보시기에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해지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타임랩스를 좀 돌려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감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바다 한가운데 떠 있습니다. 저 멀리서 들리는 잔잔한 음악 소리 혹은 사람들이 나누는 대화 소리 말고는 들리지 않는 곳이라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자연. 참 좋죠. 20분, 30분 거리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야, 가만히 이렇게 멍하니 보고 있어도 좋은. 제가 담배를 안 물잖아요. 그 정도로 지금 담배 생각도 안 나, 그냥.
멍하게 하늘을 보고 있어도 좋은 곳이라 굉장히 좋았습니다. 도착해서 1시간 반이 지났는데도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갔나 싶을 정도로 그 시간이 순삭돼버린 기분이었습니다.
타임랩스에 찍힌 그림이야.
이곳에서 식사를 하신다면 여러분들 눈에 들어올 모습입니다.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
가족들끼리 왔네요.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빠야, 아빠.
바이바이. 안녕. 행복해, 행복해. 애기 행복해. 바이바이.
바이바이.
캐피탈 호텔 방사라이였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나오신 다음에 조명이 이렇게 들어온다. 캐피탈 호텔에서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요 골목이에요. 어차피 나가시는 길일 테니 이렇게 나오시면 되는데요. 대략적으로 한 100m 정도 들어오시면 망가앤 푸파 카페 레스토랑입니다. 너무 좋지 않아 이거 지금? 아주 행복하고 석양지는 곳에서 식사한다거나 이렇게 해안선 보면서 먹을 수 있는 곳이 프라탐락 쪽, 전망대 쪽 그쪽 라인에 뭐 쓰리머메이드, 초콜릿 팩토리, 스카이 갤러리 뭐 이런 이 정도밖에 없는데 거기는 사람이 너무 많고 번거롭고 번잡하고 그래서 이런 공간을 쉽게 찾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냥 진짜 그냥 독보적이에요. 지금 손님 반세는 있는데 진짜 그냥 쉬고 싶을 때, 말 그대로 쉬고 싶을 때 조용하고.
Like AC/DC. <laughs> Every time, because after this, I play in a live band.
근데 여기까지 여행을 왔는데 그 쉰다는 휴식 자체가 좀 알차고 풍성하고 무언가 느끼게 해주는 공간이 없다고 느껴질 때, 늘 파타야는 그래요.
So most of them it was also rock music. But it's nice to hear Russian requesting for jazz music. All right. Anyway, guys, I'm gonna give you my own choice of song this time.
그런 공간이 없다고 느껴져요. 저는 그랬어요. 쉴 곳이, 피할 곳이 없구나.
가끔은 예를 들어서 일주일 일정이고 여정이다 그러면 그 중에 하루쯤은 좀 지쳐서 쉬고 싶을 때도 있고 차분한 여행, 휴양이라는 생각이 찾아올 때도 있어요. 그리고 이곳을 휴양지라고 알고 왔는데 진짜 말 그대로 그 휴양할 곳이 마땅치 않아요.
그럴 때 이곳을 한번 찾아보시면 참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야, 여기 사람 많아지면 안 되는데. 아, 걱정이네. 사람 많아질까봐. 안 되는데. 너무 많이 오진 말아요. 이렇게 하루 종일 즐기는데 새우 2kg 먹는 것까지 포함해서 한 1000바트? 가볍게 칵테일 한 잔 드셔도 되고. 식사는 여기서 하지 마시고 나가면 좋은 곳이 있어요. 야, 이게 선물이다, 선물. 지금 이 고즈넉하고 고요하고 이런 감성에 이런 볼거리에 파타야가 줄 수 있는 선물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돌아가는 선풍기 소리가 들릴 정도로 고요.
이 분위기와 느낌은 파타야가 줄 수 있는 행복 코스나 힐링 코스가 아닌 듯합니다. 제가 먹어본 얼음 맥주 중 가장 맛있는 것이었습니다. 먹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그 맛이죠. 너무 편해서 자연스레 머리가 뒤로 젖혀지는 아늑함이었습니다. 전해지는 파도 소리에 잡념도 힘듦도 모두 사라지는 시간이었습니다. 금쪽 같은 시간 들여 파타야에 오신 구독자 여러분, 빡빡하게 돌아가는 일정 중에 하루쯤은 쉬어가고 싶으신 분들, 바쁘게만 돌아가는 파타야에서 조용히 그리고 편안하게 쉬고 싶으신 분들, 그런 공간이 마땅치 않으시다면 멀지 않은 곳에 이곳 방쌀레, 방사라이 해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게는 가장 기억에 남는 힐링 코스이자 충전소입니다. 여러분들께 추천해봅니다. 이곳은 망가엔 후파라는 곳이고요. 오전 9시에 그리고 오후 9시에 문을 닫는 곳입니다.